안녕하세요. 사부작입니다. 오늘은 초보도 실패 없는 명절 동태전 사부작사부작 만들어 볼게요. 냉동 동태포는 그대로 상온에서 해동해 주세요. 해동되기 전에 떼려고 하면 부서지니까요. 억지로 떼지 않는 게 좋아요. 동태포가 하나씩 분리될 정도로 해동이 되면 이제 체에 받쳐서 상온에서 해동해 줄게요. 저는 상온에서 4시간 정도 천천히 해동했는데요. 여름에는 냉장고에서 서서히 해동해 주시면 돼요. 충분히 해동된 동태포는 체 아래 물을 버리고 키친타올로 꾹 눌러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용기에 키친타올을 깔고 물기를 제거한 동태포를 올린 뒤에 다시 덮어서 꾹 눌러 냉장고에 보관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전날 미리 준비를 해둬요. 이게 제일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동태포에 물기를 잘 빼지 않으면요, 전이 눅눅해져서 바삭함이 없고 계란옷이 벗겨져서 동태전이 쉽게 부서질 수 있어요. 번거로워도 물기 꼭 잘 빼주세요. 마늘 정종 1:3 비율로 곱게 갈아서 마늘술 만들 건데요. 이 마늘술을 동태포에 발라주면 비린내도 잡히고 천연 조미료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 밀가루를 중약불에서 4분 볶아줄게요. 밀가루를 볶아서 동태포에 입히면 수분도 잡히고 식감이 고소해져서 전이 훨씬 깔끔해져요. 물기가 제거된 탱탱한 동태포예요. 소금, 후추 살짝 뿌려줄게요. 참기름, 마늘술을 섞어줄게요. 수분을 제거한 동태포에 마늘술, 참기름을 앞뒤로 골고루 바를 건데요. 이렇게 바르면요, 빠진 수분을 보충해줘서 식감도 부드럽고 비린내도 잡을 수 있어요. 간이 배도록 10분 정도 둔 뒤 체에 볶은 밀가루를 담고요. 동태포 위에 살살 뿌려서 옷을 입히고 밀가루를 가볍게 털어줄게요. 계란 한 알에 노른자 두 알을 섞어주세요. 저는 색깔을 살리기 위해서 노른자를 따로 넣었는데요. 그냥 계란 3개 섞으셔도 돼요. 그리고 한번 체에 내려주면 흰자의 알끈이 제거돼서요, 전을 깔끔하게 부칠 수 있어요. 계란의 비린맛 정종으로 잡을게요. 달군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중약불에서 계란옷을 입혀 올려주세요. 이렇게 계란물이 흐르지 않게 털어서 팬에 올리면요, 깔끔하게 부칠 수 있어요.
저는 색감을 위해 쑥갓을 올리는데요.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한쪽 면이 잘 익으면요, 한 번에 뒤집어주는 게 모양이 예뻐요. 완성된 전은 겹쳐놓지 말고 펼쳐서 잠깐 식힌 뒤에 담아줘요. 그래야지 눅눅해지지 않아요. 전을 한번 부친 뒤에는 키친타월로 팬을 닦고 다시 부쳐야 전이 깔끔해요. 오늘의 사부작 포인트, 동태포 수분을 잘 제거해서 전이 부서지지 않게 하고 마늘술 참기름으로 잡내 잡고 감칠맛을 더하고요. 볶은 밀가루를 묻혀서 식감을 살리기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밥상 되세요.